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더케이 건강조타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향긋한 깻잎은 단순한 쌈 채소를 넘어 놀라운 효능을 지닌 건강 식재료입니다. 깻잎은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 항산화 성분 등이 풍부하여 식탁 위의 명약이라고 불리며 관절염, 치매, 불면증, 암, 빈혈, 골다공증, 동맥경화, 고혈압 등의 위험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갈색 지방의 칼로리 연소를 도와 비만을 억제하고 체지방을 감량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죠. 오늘은 깻잎의 뛰어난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해야 할 부작용, 그리고 영양 성분까지 꼼꼼하게 알아보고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능 첫 번째, 항산화 작용, 항균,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깻잎에는 페릴라케톤이라는 독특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노화와 질병의 원인이 되는데 페릴라케톤은 이러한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암, 심혈관 질환, 뇌졸중 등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깻잎의 플라보노이드 성분 또한 항산화 작용을 도와 활성산소로 인한 DNA 손상을 억제하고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특히 깻잎에는 루테올린, 케르세틴 등 다양한 플라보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더욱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깻잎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또한 콜라겐 생성의 필수적인 성분으로 피부 건강 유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깻잎에 풍성하게 들어있는 로즈마리산 성분은 박하나, 스피아민트, 로즈마리 등에 주로 들어있는 성분으로 강력한 항균, 항염증 성분입니다. 따라서 관절염 증상을 완화해주고 균을 억제해줍니다. 생선회를 깻잎과 같이 먹으면 좋은 이유가 이러한 항균 성분이 식중독을 예방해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뇌신경을 보호해주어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효능 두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불면증 예방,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깻잎 속 루테올린 성분은 염증을 완화하고 알레르기 반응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루테올린은 히스타민 분비를 억제하여 알레르기 비염, 아토피 피부염 등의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깻잎에 함유된 비타민C는 백혈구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비타민C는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세포의 손상을 예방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깻잎의 페릴라케톤 성분은 NK세포의 활성을 증가시켜 암세포를 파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NK세포는 우리 몸의 자연 살해세포로 암세포나 바이러스 감염 세포를 직접 공격하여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깻잎에 함유된 가바 성분이 신경 이완과 진정에 효과가 있어서 뇌신경의 흥분을 가라앉히고 정신이 안정되게 하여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이 가바는 우리 몸의 뇌와 척수에 존재하는데 부족하면 신경세포의 흥분을 유발해서 불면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가바 성분의 신경 안정 효과는 우울증이나 불안감을 감소시켜주고 기억력을 증진시켜줍니다. 효능 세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깻잎의 페릴라케톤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자살을 유도하여 항암 효과를 나타냅니다. 특히 폐암, 위암, 대장암, 유방암 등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페릴라케톤은 암세포의 혈관 생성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신호 전달 체계를 방해하여 암세포의 성장과 전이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깻잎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암세포의 신호 전달 체계를 방해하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여 항암 작용을 합니다. 플라보노이드는 또한 암세포의 DNA 손상을 유발하여 암세포의 자멸사를 유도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깻잎에 함유된 엽록소는 발암물질을 해독하고 암세포의 DNA 손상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엽록소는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효능 네 번째, 뼈 건강 증진입니다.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 깻잎에는 시금치보다 5배가 많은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깻잎은 칼슘 함량이 우유보다 높으며 체내 흡수율 또한 높아 뼈 건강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깻잎의 비타민 K는 칼슘 흡수를 돕고 뼈 형성을 촉진하여 골밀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 K는 또한 뼈 조직을 구성하는 단백질의 합성에 관여하여 뼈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깻잎에 함유된 마그네슘은 칼슘과 함께 뼈를 구성하는 미네랄로 뼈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의 흡수와 이용을 돕고 뼈의 미네랄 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효능 다섯 번째, 빈혈 예방입니다. 깻잎에는 시금치의 2배에 해당하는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철분은 혈액 속 헤모글로빈의 구성 성분으로 산소 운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깻잎은 철분 함량이 높을 뿐만 아니라 철분의 흡수율 또한 높아 빈혈 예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깻잎의 엽산은 적혈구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으로 빈혈 예방에 기여합니다. 엽산은 DNA 합성에도 필수적인 성분으로 임산부에게 특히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깻잎에 함유된 비타민C는 철분 흡수를 돕고 빈혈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타민C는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적혈구 손상을 예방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효능 여섯 번째, 소화 촉진 및 장 건강 개선입니다. 깻잎의 정유 성분은 소화를 돕고 위장 운동을 촉진하여 소화 불량, 복부 팽만감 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정유 성분은 또한 위액 분비를 촉진하고 위장 점막을 보호하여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깻잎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 해소에 도움을 주어 장 건강 개선에 기여합니다. 식이섬유는 또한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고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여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효능 일곱 번째, 피부 건강 개선입니다. 깻잎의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또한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여 피부 미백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깻잎의 루테올린 성분은 항염증 작용을 하여 여드름, 아토피 피부염 등 피부 질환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루테올린은 또한 피부 세포의 손상을 예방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하여 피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깻잎에 함유된 베타카로틴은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피부톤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피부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효능 여덟 번째, 간 건강 증진입니다. 깻잎의 페릴라케톤 성분은 간세포를 보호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페릴라케톤은 간세포 손상을 유발하는 물질의 활성을 억제하고 간세포 재생을 촉진하여 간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깻잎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간 해독 작용을 돕고 간 손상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플라보노이드는 간세포의 항산화 능력을 강화하고 간 염증을 완화하여 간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효능 아홉 번째, 다이어트 효과입니다. 깻잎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깻잎 100g당 칼로리는 약 29kcal로 낮은 칼로리 섭취를 통해 체중 감량에 유리합니다. 또한 깻잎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높여 식사량을 조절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깻잎은 탄수화물 함량이 낮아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단백질 함량은 높아 근육 손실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이어트 시에는 근육량이 감소하기 쉬운데 깻잎 섭취는 근육 손실을 줄이고 기초 대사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깻잎에 함유된 페릴라케톤 성분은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페릴라케톤은 또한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어 다이어트 및 건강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효능 10번째, 기타 효능입니다. 깻잎은 신경 안정 효과가 있어 스트레스 해소 및 불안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깻잎의 정유 성분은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맞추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여 심리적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깻잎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깻잎에 함유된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깻잎은 해독 작용을 하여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돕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깻잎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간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간 해독 작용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의사항 및 부작용. 깻잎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이 차가운 사람이 과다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 복통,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냉증이 있는 사람은 깻잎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따뜻한 성질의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깻잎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깻잎 알레르기 증상으로는 발진, 가려움, 두드러기, 피부염, 눈 가려움, 콧물, 재채기, 기침, 호흡 곤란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혈관 부종, 아나필락시스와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깻잎은 칼륨 함량이 높으므로 신장질환 환자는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경우 칼륨 배출이 어려워져 고칼륨 혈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고칼륨 혈증은 근육 약화, 부정맥, 심정지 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신장질환 환자는 깻잎 섭취 전 반드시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깻잎은 비타민 K 함량이 높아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와파린 등 항응고제 복용 중인 환자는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 인자의 활성화에 관여하여 항응고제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응고제 복용 중인 환자는 깻잎 섭취 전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깻잎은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설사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은 깻잎 섭취량을 조절하고 충분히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깻잎은 정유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향에 민감한 사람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깻잎 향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거부감을 줄 수 있으며 메스꺼움, 구토 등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깻잎은 임산부 및 수유부에게 특별한 부작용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여 섭취 전 의사 또는 영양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깻잎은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항생제와 함께 섭취할 경우 약물 효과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질환으로 인해 약물 복용 중인 사람은 깻잎 섭취 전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다음은 깻잎 세척 및 보관 방법에 대한 정보입니다. 향이 진하고 색이 진한 녹색인 것을 사서 세척합니다. 물에 5분 정도 담가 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씻으면 되는데 그냥 물도 좋지만 녹차를 우려낸 물에 담가두면 더욱 좋습니다. 물 1리터당 녹차 30g을 넣어 30분 동안 우려낸 물이면 좋습니다. 남은 깻잎은 물기를 제거하고 키친타월로 감싸서 밀폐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합니다. 위 정보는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상황에 따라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더케이 건강조타 채널에서는 다양한 건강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건강한 삶을 위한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